안녕하세요 여러분, 쑨수학입니다. 여러, 오늘은 여러분들이 가장 어려워하는 합성함수 그래프 그리는 거를 저만의 비법으로 아주 쉽게 여러분들에게 저의 비법을 공개하겠습니다. 잘 따라오십시오. 네, 오늘 배울 합성함수 그래프에서 가장 중요한 거는 이 속에 있는 에프엑스의 치역이 지엑스의 정의역이 된다는 사실에 착안하여 그래프와 그래프로 합성을 해볼게요. 네, 그러면 먼저 해야 되는 에프엑스 그래프를 먼저 그릴 거예요. 여기서 중요한 거는 같은 간격으로 해야 된다는 거. 네, 그래프와 그래프를 합성을 할 거기 때문에 간격이 같아야 돼요. 일, 이, 삼, Y, X. 다시 두 번째 할 그래프의 정의역이 요 치역하고 같은 선상에 있어야 돼요. 일, 이, 삼. 네, 그 다음에 제일 마지막 그래프에 정답이 올 칸인데요. 여기 역시 같은 칸에 옮겨볼게요. 네, 그 다음에 먼저 y는 에프엑스 그래프가 먼저니까 y는 에프엑스 그래프를 먼저 옮겨볼 거예요. 이게 y는 지엑스 그래프가 되겠죠. 네, 이제 내가 합성함수 그래프, 즉 y는 g composition 에프엑스 그래프를 옮겨볼 텐데요. 네, 여기서 여기가 지금 정의역이죠. 네, 그 다음에 치역, 그것이 다시 일이 정의역으로 가죠. 네, 마지막 치역. 그래서 우리는 이 x축에서 출발을 해서 여기에 있는 이게 실은 y축이에요. 이거 y축이 되겠죠. 여기가 x축이잖아. 네, 여기에 오는 거예요, 답이. 그러면 네, 영부터 옮겨볼게요. 네, 영일 때는 그 값이 일이잖아. 그죠? 네, 어? 영보다 작은 건 모두 다 일이야. 네, 영보다 작은 게 모두 다 일로 왔네요. 그럼 일로 가볼게요. 음, 일은 삼인데 일은 여기에 비어 있잖아. 여기 모든 수들은 다 일로 가죠. 네, 일로 가서 일로 오는 거예요. 네, 여기에 있는 모든 수들은 일을 제외한 이 사실에 여기에 있는 모든 수들은 다 일이 치역이야. 일이 함수값이죠. 네, 그럼 일을 가볼까요? 네, 일을 따라 쭉 올라갔어. 삼이죠. 네, 삼 가고 다시 삼은 어디로? 일로 왔죠. 네, 일이 일로 온 거예요. 그럼 일보다 큰 수들은 또 다 어떠나요?
삼으로 가서 일로 오죠. 아, 일보다 큰 수들도 다 일로 가는군요. 네, 그래서 y는 에프엑스라는 그래프가 y는 일이라는 상수함수가 되겠어요. 그래서 함수식은 g composition fx 식은 y는 일. 네, 함수 그래프는 두 개를 합성해서 하나가 오기 때문에 네, x, y 다시 여기가 x가 와야 된다 그랬죠. 네, 여기 y 다시 x, y. 네, 이렇게 해볼게요. 음, 꺾이는 점을 기준으로 해서 그래프가 바뀌는 거거든. 그래서 꺾이는 점을 이렇게 찾는 거야. 네, 다시 여기 그죠? 다시 원점 이렇게. 그래서 영이 어디로 갔나를 봐요. 네, 영이 어디로 갔냐면 영으로 갔잖아. 그죠? 그 다음에 이제 y가 이가 되는 이 지점을 봐야 돼요. 근데 왜 정확하게 뭔지 모르잖아. 그죠? 네, 식으로 가서 y가 이가 되는 점이니까 는 이로 놓고 보면 되겠어요. 그러면 일이잖아. 그죠? 다시 여기가 또 이가 될 때도 있죠. 네, 그러면 팔 마이너스 이엑스가 이니까 마이너스 이엑스는 마이너스 육, x는 삼이 되겠어요. 네, 삼. 그럼 다 찾아졌죠. 일일 때 그래프가 사로 갔죠. 네, 일일 때 사. 다시 이로 올라가 볼게요. 이일 때 사, 사일 때 영. 네, 이일 때 영이 됐군요. 다시 삼일 때 사, 아니 삼일 때 이, 이일 때 사. 삼일 때 사로 갔죠. 네, 삼일 때 다시 사. 네, 사일 때는 그대로 그래프 따라서 오면 돼요. 영. 얘가 y는 f composition fx 그래프예요. 그러면 이제 이걸 식으로 한번 나타내 볼게요. 네, 영부터 x가 일까지는 영, 영, 일, 사잖아. 그죠? 그래서 사 엑스가 되겠네요. 네, 다시 일부터 x는 이까지, 이부터 x는 삼까지, 삼부터 x는 사까지 이렇게 나타낼게요. 네, 이 점의 좌표는 이, 영이야. 그렇다면 우리는 일, 사와 이, 영을 지나는 직선을 찾으면 되겠죠. 기울기는 이 마이너스 일분의 영 마이너스 사니까 마이너스 사야. 그죠? 네, 그렇다면 Y는 마이너스 사, 이, 영을 지나니까 x 마이너스 이 하면 되겠네요. 마이너스 사 엑스 플러스 팔. 다시 이 점의 좌표는 삼, 사가 되겠죠. 네, 그렇다면 우리는 이, 영과 삼, 사를 지나는 직선 그래프를 찾으면 되겠어요. 기울기 삼 마이너스 이분의 사 마이너스 영. 사겠네요. 그죠? 네, y는 사, x 마이너스 이. 네, 그래서 사 엑스 마이너스 팔인가요? 네, 사 엑스 마이너스 팔. 다시 이 점의 좌표는 사, 영이죠. 네, 삼, 사, 사, 영을 지나는 직선. 네, 기울기 찾죠. X 증가량, 즉 마이너스 사죠. 네, y는 기울기가 마이너스 사이고 사, 영을 지나니까 x 마이너스 사가 되겠어요. 네, 마이너스 사 엑스 플러스 십육이 되겠네요. 네, 이렇게 해서 우리가 찾고자 하는 F composition 에프엑스 그래프를 찾아봤어요. 그래프와 식. 그래프만 찾으면 아주 더 쉽게 찾을 수 있겠죠. 삼 번 그래프 한번 봐볼게요. 삼 번 그래프를 위해서 먼저 그래프 준비했습니다. 음, 네, 얘가 y는 에프엑스, 네, 얘는 y는 지엑스죠. 그 다음에 우리가 또 꺾이는 점을 보라 그랬어. 그죠? 네, 원점부터 따져볼게요. 원점, y값이 일인 점, 네. 그 다음에 꺾이는 점이 다시 y값이 삼인 점 이렇게 있겠군요. 네, 원점에서 출발하여 원점으로 영일 대 영이죠. 네, 이 점은 x좌표가 뭔지 모르겠어. 그죠? 네, y가 일이야. 그럼 이 관계식이 필요하겠네요. 네, 이 식은 뭘까요? y는 네, 이 점의 좌표가 이분의 삼이잖아. 네, 영, 영과 네, 이분의 삼, 삼을 지나는 직선이죠. 네, 기울기를 볼까요? 이분의 삼분의 삼이죠. Y는 이엑스야. 네, y는 이엑스인데 y값이 일이니까 우리는 이엑스는 일, x가 이분의 일이 되겠네요. 네, 그러면 이분의 일, 쭉 가서 이에서 내려오죠. 네, 이분의 일일 때 이가 되겠어요. 여기까지는 이렇게 가겠군요. 다시 이분의 삼일 때 삼으로 가서 삼에서 내려오죠. 네, 이분의 삼일 때 삼이 되겠어요. 이분의 삼일 때 삼. 다시 여기식을 또 한번 봐봐야 되겠네요. 얘는 이분의 삼, 삼과 이분의 삼, 삼과 삼, 영을 지나죠. 네, 기울기 찾아볼까요? 삼 마이너스 이분의 삼분의 영 빼기 삼이야. 네, 이분의 삼분의 마이너스 삼이잖아. 네, 기울기는 마이너스 이예요. y는 마이너스 이, x 빼기 삼. 그 식에 y 값이 일일 때잖아. 그죠? 는 일 해서 찾으면 x 값을 찾을 수 있어요. 플러스 육은 일. 네, 마이너스 이엑스는 마이너스 오가 돼서 x는 이분의 오가 되겠네요. 네, 이분의 오일 때 이잖아. 그죠? 네, 이분의 오일 때 이야. 네, 이런 직선. 다시 삼일 때는 쭉 따라와서 영에서 멈추죠. 삼일 때요. 네, 그럼, 그러면 그래프가 완성이 됐어요. 이렇게. 네, 요게 y는 g composition fx 그래프예요. 그럼 요거를 식으로 지금부터 찾아볼게요. 네, 식이 영부터 x가 이분의 일까지. 네, 이분의 일부터 이분의 삼, 다시 이분의 삼부터 이분의 오, 네, 이분의 오부터 x는 삼이 되겠죠? 네, 첫 번째 그림 얘는 사엑스가 되겠네요. 그 다음 두 번째 식 볼게요. 이분의 일, 이와 이분의 삼, 삼을 지나는 직선이죠. 네, 기울기는 이분의 삼에서 이분의 일을 빼니까 일이잖아. 그죠? 일분의 삼에서 이를 빼니까 또 일이잖아. 그래서 y는 x 마이너스 이분의 삼 플러스 삼. 그래서 뭔가요? x 플러스 이분의 삼이 되겠네요. 네, 두 번째. 아하, 공간이 좁네요. 네, 이제 이분의 삼, 삼과 이분의 오, 이죠. 네, 기울기는 일, 네, 일분의 마이너스 일이죠. 그래서 기울기가 마이너스 일이에요. 네, 그리고 x 마이너스 이분의 삼 플러스 삼을 지난 점 y는 아, 너무 좁아서 안 되겠네. Y는 마이너스 x 플러스 이분의 구가 되겠네요. 마이너스 x 플러스 이분의 구. 네, 마지막 식은 음, 여기로 가볼까요? 이분의 오, 이와 삼, 영을 지나잖아. 그죠? 네, 삼 마이너스 이분의 오분의 마이너스 이야. 네, 이분의 일분의 마이너스 이가 돼서 네, 마이너스 사가 되겠네요. Y는 마이너스 사, x 마이너스 삼. 즉 마이너스 사엑스 플러스 십이. 네, 마이너스 사엑스 플러스 십이. 네, 요런 식이 완성이 됐어요. 네, 그래프만 그리면 훨씬 더 쉽게 찾을 수 있고, 네, 관계식까지 좌표를 찾아서 한번 찾아봤어요. 네, 이제는 지엑스가 먼저죠. 그래서 지엑스 그래프를 먼저 그려볼 거예요. 점을 잡을 거예요. 네, 여기서 한번 꺾어지죠. 다시 여기서 한번 더 꺾어져요. 다시 삼에서 꺾어지고. 네, 그래서 간격을 잡아볼게요. 네, 영, 영에서 영에서 출발해서 영에서 도착을 했잖아요. 그죠? 영, 영. 그 다음에 여기 점이 어딘지 모르겠어. 그죠? 그런데 여기가 y는 이엑스거든. 네, 이엑스 값이 여기는 일 점 오잖아. 그죠? 일 점 오니까 이분의 삼이 되는 지점을 찾는 거야. 그럼 x는 사분의 삼이 되는 거죠. 네, 사분의 삼일 때. 사분의 삼이 되는 이 지점에서 다시 사분의 삼을 따라갔어요. 쭉 따라가서 삼에서 내려왔죠. 사분의 삼일 때 삼이 되는 거죠. 네, 사분의 삼, 네, 이 점의 좌표는 사분의 삼, 삼이 되는 거예요. 다시 일 올라가서 내려와서 여기 네, 일일 때 이를 따라갔잖아. 그죠? 그럼 여기는 x가 이일 때를 찾는 거예요. 그러면 이 관계식이 실은 필요하죠. 여기는 원래는 그래프만 찾는 거예요. 그런데 선생님이 요즘은 서술형이 시험에 많이 나오잖아. 그래서 이거를 서술형으로 관계식을 찾는 문제들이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내가 여러분들에게 식 찾는 거를 알려주려고 하는 거예요.
어, 얘는 y는 에프엑스인데 이 에프엑스식을 따져보자고요. 에프엑스는 영부터 x가 이분의 삼까지는 네, 영, 영과 이분의 삼, 삼을 지나는 함수니까 네, 이분의 삼분의 삼이 돼서 이죠. 기울기가 이이고 원점을 지나니까. 네, 이제 이분의 삼부터 x가 삼까지죠. 이분의 삼부터 삼까지는 네, 이분의 삼, 삼과 삼, 영을 지나니까 기울기가 뭐가 돼요? 이분의 삼분의 마이너스 삼. 네, 마이너스 이가 기울기죠. 네, y는 마이너스 이, x 빼기 삼. 네, 마이너스 이엑스 플러스 육이라는 식이 돼요. 그러면 다시 네, x가 일일 때 이였죠. 그럼 여기는 x가 이일 때야. x가 이일 때 y 값을 보는 거니까 x가 이는 여기에 해당이 되잖아요. 그죠? 여기다 이를 넣었더니 y가 이죠. 네, 일일 때 이, 이일 때 이. 이래서 이로 갔군요. 네, 일일 때 이. 이 그래프가 일이 와요. 네, 이 점의 좌표는 일, 이. 네, 그 다음에 삼 따라 올라가죠. 삼일 때는 영이죠. 네, 삼일 때는 영. 그래서 요런 함수가 되는 거예요. 네, 요게 y는 f composition gx 그래프죠. 네, 그렇다면 나는 지금부터 우리는 이 관계식을 한번 찾아보자고요. 네, 영부터 x가 사분의 삼까지는 영, 영과 사분의 삼, 삼을 지나는 직선이야. 이 기울기가 뭐예요? 네, 사분의 삼분의 삼이 되니까 사잖아. 그리고 원점을 지나니까 사엑스가 되겠네요. 네, 두 번째 그림은 사분의 삼, 삼과 일, 이를 지나는 직선이죠. 네, 일 마이너스 사분의 삼분의 이 마이너스 삼이야. 네, 사분의 일분의 마이너스 일이 돼서 마이너스 사. 그리고 엑스 마이너스 일 플러스 이. 얘가 되겠네요. 네, 마이너스 사엑스 플러스 육. 사분의 삼부터 x가 일까지. 다시 일부터 x가 삼까지. 네, 일, 이와 삼, 영을 지나는 직선이죠. 삼 마이너스 일분의 영 마이너스 이는 마이너스 일이잖아. 그죠? 그리고 x 마이너스 삼. 마이너스 x 플러스 삼이 되겠네요. 네, 요런 합성함수 그래프가 되겠어요. 네, 이렇게.
좀 쉽게 찾을 수 있겠나요? 네, 여러분들이 이 그래프를 반복해서 한 다섯 번 정도만 그리면 쉽게 그릴 수 있어요. 그러면 어떤 합성함수도 그래프 쉽게 찾을 수 있고 식도 이렇게 쉽게 찾을 수 있답니다. 연습해 보시기 바랍니다. 네, 오늘 순이의 비법은 여기서 끝냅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